반장 부반장 여기 왜 건너왔어? 너희들도 삼촌 신경 쓰게 할래? 고순이 왜 건너왔어? 건너면 안 돼. 얼룩이도 빨리 가. 삼촌 따라와 빨리. 빨리 삼촌 따라와. 도망가지 말고. <laughs> 우리 얼룩이 애교? 얼, 얼룩이 여기가 편한가 보네 마음이. 저기 사람들이 쫓고 그러니까. 여기 사람은 없잖아 펜션 밖에. 빨리 삼촌 있을 때 건너가자. 위험해서 안 돼 너희들 여기. 얼룩아 빨리 가자. 삼촌 있을 때. 빨리 와. 고순이하고 얼룩이 따라와.